저 맞아?
아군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우, 야, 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차라, 차라, 씨발. 아.
킬.
아. 영상이 재밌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아, 이기자. 아, 시즌 언제 끝나지 근데? 오월달에 끝나지 않나? 아직 안 나왔나? 대기 탈 것 같은데 여기서?
바위는 바보 주먹밖에 몰라.
무빙. 그렇지. 대기 타잖아 딱. 선이랩? 어? 아니 이거 아 먹으라니까? 아 진짜! 아! 아니 치라고 씹새야.
왜? 기분 나빠?
짜증나니까 건드지 마라 씨.
안녕하세요.
아 뭐냐 이거. 아 개 퍼킹. 아, 아 우리 팀 정글은 가가지고 하는 거 존나 없고. 왜 맞아 죽였냐 그걸. 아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이 개새끼야!
나를 좀 신경 좀.
뭘 찍어 이 개새끼야. 이랩 타이밍도 모르는 놈이 씨. 아,
일부러 그런 건 아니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아쉬운데. 아 우디르를 봤어야 되는데.
아, 이래.
렌가 잘 크고 있네 그래도. 니도 들어가.
날려버리는 생각 따윈 필요 없어.
우디르 들어왔다니까.
진짜 탁월함이 뭔지 내가 보여주지.
누굴 쏠 차례였어?
아, 진짜. 어, 온다니까, 이렇게. 아, 정말 개빡. 아, 뭐하냐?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 석이 나갈 수가 없어요. 얘 또 씨발 bottom 버리고 또 가있지. 어?
왜? 기분 나빠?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래! 나 미쳤어! 의사도 그러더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쥐가 못해놓고는 씨.
좀 해. 보긴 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가자. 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저걸 못따네. 아, 아칼리 실수 뭐냐? 아, 마스터 맞냐?
정말 많지. 별 이유는 없어.
저 맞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우, 야, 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쳐라, 쳐라, 씨발. 아.
트리플 킬.
아. 아.
제압되었습니다.
뭐야, 소리 질러도 소용없다니까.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공화를 받아라.
이게 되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런 말랑이라니 너무 좋아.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나 여기까지.
무섭다고? 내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아니, 그걸 왜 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렇구나.
어, 지금 뭐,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잡아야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 할 차례였더라?
나 장론 되겠는데.
아, 깽판 칠 차례였지.
아, 진짜 존나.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어우야. 아,
일부러 그런 건 아니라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까지지가 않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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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얌전하게 놀아볼까?
뚫어야 돼, 뚫어야 돼.
막 이래.
가자, 가자. 아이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아니, 잠시만. 아, 이게 끝에 맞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뒤집으면 하다. 아씨. 아니, 씨.
모두 계획된 거야. 방금 전에 말이야.
꽝하자, 꽝하자, 그냥.
적을 처치.
아, 클릭 좀 대라.
파이는 바보, 주먹밖에 몰라.
가자, 가자, 가자. 한 번 끝내야 돼. 그냥 가! 제발. 아, 끝내지는 못할 것 같은데.
자, 웃어보실까?
학살 중입니다. 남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무섭다고? 내가? 아직 누굴 안 만나보셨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이걸!
파괴했습니다.
와, 진짜! 아, 이걸 이겨!
소환사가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 와, 저 풀 집중했다. 아, 아, 진짜. 나이스. 어.